오늘은 오월 이십일일 날 미토피아가 발매되는데 미토피아 체험판에서 뉴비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팁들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미토피아를 플레이하다 보면 마을 주민 등 엔피씨들의 얼굴과 이름 등을 선택하게 되는데요. 주인공과 동료의 얼굴은 게임 진행 중에도 변경 가능하지만 엔피씨들은 안됩니다. 엔피씨들의 얼굴을 변경하는 방법은 메인 화면에서 우측에 미로 들어가시면 얼굴들이 나오는데 좌측 상단에 정해준 배역이 아이콘으로 표시되어 있고요. 여기서 변경하고자 하는 배역의 얼굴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다음,
B 버튼을 누르고 있으면 이동관이나 전투, 컷신, 룰렛 등 빠르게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빠르게 넘기고 싶을 때는 B 버튼을 누르고 계세요.
다음,
여관 용돈 주기에서 용돈을 주게 되면 해당 캐릭터가 생각 중인 아이템을 사오게 되는데요. 생각 중인 아이템 외에 다른 아이템을 사올 수도 있다는 점. 예를 들어 무기를 생각하고 있는 캐릭터에게 용돈을 주게 되면 무기를 사와야 하는데 간혹 다른 것도 사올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 가끔 바나나를 사오더라고요. 이 경우에는 바나나 값을 제외한 나머지 돈은 돌려줍니다. 쉽게 가챠 뽑기 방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나마 다행인 점은 생각하고 있는 아이템을 사올 확률이 높은 편입니다.
다음,
초반에 아미보로 캐릭터 의상과 게임 티켓을 얻을 수 있습니다. 저도 몇 가지 아미보 의상을 가지고 있는데요. 모자 외관은 가발을 벗어야 보이기 때문에 가발 벗고 보여드릴게요. 의상은 특정 아미보 몇 종만 있는 걸로 확인했고요. 마리오 시리즈에선 마리오, 루이지, 요시, 피치, 데이지, 로젤리나, 토드버섯, 쿠파, 동킹콩, 젤다 라인에선 젤다, 링크, 가논돌프, 시크, 슈퍼 스매시 브라더스 라인에선 커비, 네스, 사무스, 제로스트 사무스, 스플래툰에선 링클링걸, 링클링보이, 칼리, 오징어, 마리, 동물의 숲 라인에선 케이케이, 여우리, 너구리, 도루묵, 이렇게 말씀드린 아미보들만 현재 의상이 있는 걸로 확인되고요. 꾸미기용으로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뒤에 말씀드리겠지만 오히려 게임 티켓이 플레이에는 더 도움이 됩니다.
다음,
게임 코너 룰렛의 장비는 랜덤 캐릭터의 다음 단계 장비가 나옵니다. 그래서 장비는 골고루 업그레이드 해두셔야 룰렛으로 혜택을 볼 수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 지난 생방송 때 가위바위보 게임의 아미보로 얻은 게임 티켓을 여러 장 증발시켜버렸습니다. 만약 파티원들 장비 가격대가 오백 골드에서 천 골드 이상이라면 어렵게 가위바위보 일 승으로 얻는 오백 골드보다 룰렛 장비 칸이 넓은 여관을 방문했을 때 장비를 뽑아서 파는 게 가위바위보 게임보다 안정적으로 골드를 버실 수 있습니다. 갈수록 장비 가격이 비싸지니까 장비 업그레이드를 골고루 해두셨다면 룰렛 장비 판매 역시 비싸게 팔 수 있으니 골드가 필요하신 분들은 게임 티켓을 효율적으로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초반 룰렛에 나오는 허름한 시리즈 장비는 수집하실 분들만 얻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룰렛의 커플 여행권도 판매가 가능합니다. 조건은 여관에서 방 안에 혼자 있거나 말과 마구간에 있는 캐릭터에게 룰렛에서 당첨된 여행권을 주면 됩니다. 여행을 같이 갈 동료가 없으므로 자동으로 판매가 되게 되는데 이때 금액은 여행권 클래스별로 다릅니다. 호감도보다 골드가 급하신 분들은 비싼 장비와 등급 높은 여행권, 범위가 넓은 룰렛에서 골드를 모으시면 될 것 같네요.
다음,
캐릭터 스탯을 올리는 방법이 레벨업과 요리, 장비 세 가지가 있는데 요리는 각 요리마다 특정 스탯이 올라갑니다. 그리고 캐릭터마다 좋아하는 요리가 다른데 요리 선호도는 아주 좋아, 좋아, 보통, 싫어, 아주 싫어 다섯 단계로 각 단계별로 요리를 먹었을 때 증가하는 경험치가 다르기 때문에 캐릭터에게 필요한 스탯이라도 좋아하는 요리 위주로 먹이는 게 효율적입니다. 먹어보지 않은 요리는 물음표로 표시되어 있어 먹어보기 전까지 요리의 선호도를 알 수 없습니다. 그리고 같은 요리라도 일반 등급은 좋아인데 레어 등급은 아주 좋아일 수 있으니 일단 캐릭터에게 필요한 스탯 요리는 한 번씩 먹여보시고 좋아하는 요리 위주로 주세요. 자, 그럼 미토피아 체험판을 진행하다가 처음 시작하는 분들에게 필요할 만한 팁들을 정리해 봤습니다. 이 외에 추가 변경할 부분이나 여러분이 알고 있는 팁, 정보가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공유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